오늘 하나님을 사모하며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같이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성도님들. 요즘 한국 사회에서 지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많은 문제들 중에 저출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를 적게 낳는 것인데요. 최근 기사에서는 50년간 우리나라의 저출산 및 고령화 속도가 OECD 37개국 중 가장 빠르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또 다른 기사에서는 작년 합계 출산율이 전국 평균 0.84명으로 1970년 통계 작성 이후 최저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가 저 때만 해도 학급수가 6반이었었는데요. 지금은 그보다 훨씬 줄었다는 소식만 들어도 얼마나 많이 아이들이 줄고 있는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주일학교 진급식을 앞두고 영아부 전도사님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전도사님께서 우리 영아부는 올라오는 애들이 별로 없어서 걱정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공감이 되었는데요. 대광교회 영아부에 많은 아이들이 와서 또 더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 등장하는 요셉의 가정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요셉은 12명의 아들 중 11번째 아들입니다. 형제들도 많은 데다가 요셉은 굉장히 늦둥이에 속합니다. 저도 늦둥이인데요. 저는 5남매 중에 다섯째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가족들의 사랑도 많이 받고 또 이웃의 관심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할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자랐는데요. 어릴 적 몸이 약했던 제게 봄, 가을로 또 녹용을 지어주시고 또 할머니를 뵈러 갈 때마다 이 손에 꼭 용돈을 쥐어주시곤 하였습니다. 이런 면에서 저는 요셉과 동질감을 느끼게 되면서 또 비슷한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어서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요셉을 위해 채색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11명의 형제들에게 없는 채색 옷을 요셉만 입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요셉은 아무래도 형들의 질투를 받았겠죠. 그런데 요셉은 형들의 잘못된 일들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는 동생이었습니다. 이 요셉은 조금 더 나아가 자신의 꿈을 자신의 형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 꿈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는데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단을 둘러서서 자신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혼자 채색 옷을 입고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부모님께 형들의 잘못을 얄밉게 고자질해 미움을 사고 있는데 이 상황을 아는지 모르는지 눈치가 없는 요셉은 형들이 나에게 절한다는 꿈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여기서 멈추면 좋을 것 같은데 요셉은 한 번 더 자신이 꾼 꿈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에게 절했다는 꿈을 말이죠. 하루는 아버지가 요셉을 불러 이야기를 합니다. 형들이 지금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너가 가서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 보고 나에게 말해주렴. 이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은 요셉은 즉각 순종하여 헤브론 골짜기에서 세겜 땅까지 가게 됩니다. 헤브론에서 세겜 땅까지는 80km에 달하는 거리입니다. 17살 소년이 혼자 가기에는 버거운 거리입니다. 걸어서 3, 4일은 좋게 가야 하는 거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형들을 찾는데 도무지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이리저리 방황하고 있는 그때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다가와 무엇을 찾는지 물어봅니다. 이 사람은 성경에서 누구라고 자세히 말하지는 않지만 아마 요셉이 그 당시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부터 이어지는 영향력 있는 유명한 사람의 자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기 먼 세겜 땅까지 갔을 때에도 요셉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형들이 여기를 떠나 도단으로 갔다고 말해주었고 요셉은 도단으로 향하게 됩니다. 세겜에서 도단까지의 거리는 약 20km로 당시 상황을 고려할 때 하루는 좋게 걸어야 하는 거리입니다. 도단은 좋은 풀과 물이 많았지만 지형이 상당히 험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도단에 도착했을 때에는 집에서 출발하고 총 5일 밤을 길에서 지낸 후였습니다. 아마 몸도 맘도 많이 지쳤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미 세겜에서 형들이 보이지 않았을 때 이리저리 방황하던 요셉은 그만 형들을 찾고 집으로 돌아와도 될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형들을 만나지 않았다고 해서 아버지께 꾸중을 들을 정도로 무책임하게 임무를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인지 아니면 형들의 사랑에서 하는 마음인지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더 열정을 내어 도단까지 가게 됩니다.
여러분, 보통 멀리에서 누군가 찾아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저는 고향이 전라도 김제인데요. 고향에 내려갈 때마다 부모님께서는 저를 어서 오라고, 오는데 고생했다고 반갑게 맞이해 주십니다. 또 차는 막히지 않았는지, 밥은 먹고 왔는지 또 물으시면서 정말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밥상을 차려주시곤 합니다. 전라도 밥상이 굉장히 맛깔나거든요. 아시죠? <laughs> 오늘 본문 속 요셉의 형들도 저기 멀리서 오는 요셉을 목격하게 됩니다. 아마 멀리서도 요셉을 볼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옷이 눈에 띄는 채색 옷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5일 밤을 새면서 100km를 걸어온 동생을 보자마자 하는 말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였습니다. 이 꿈꾸는 자는 히브리어로 바알 하알로모인데 문자적으로는 꿈들의 주인, 꿈들의 소유자라는 뜻입니다. 즉, 저기 꿈들의 주인이 온다 하면서 요셉을 비웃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요셉을 멀리서 봐도 조롱하는 사람이었던 걸로 보아 정말로 요셉을 미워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성경에서도 보면 37장 4절에 그를 미워하여, 5절 더욱 미워하였더라, 8절에 더욱 미워하니, 11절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이 짧은 구절에 여러 번 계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하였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형들은 아마 죽도록 요셉을 미워했나 봅니다. 이어서 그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고 악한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었다고 하자고 합니다. 갑자기 분노가 끓어올라서 충동적으로 그를 죽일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악의를 가지고 고의로 계획을 꾸밉니다. 그들은 마치 이 순간이 오기를 기다린 것처럼 그를 보자마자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자신의 동생을 죽이려는 사악한 마음, 그 마음이 들게 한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미움과 시기심이었습니다. 이 미움과 시기는 살인이라는 무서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인간이 타락한 이후 인간으로 하여금 범죄하게 했던 가장 강력한 동기는 바로 미움과 시기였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바로 아벨의 제사는 받아들여지고 자신의 제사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기서 비롯된 시기심과 미움 때문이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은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같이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요셉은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성도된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미움과 시기심을 결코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 미움과 시기심은 분명히 살인과 같은 무서운 죄고 구원받은 자로서 품어서는 안 되는 마음입니다. 우리 가운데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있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가인이 그 마음에 품었던 사소한 시기심과 미움은 동생을 살인함으로써 그 가정을 완전히 파괴하고 말았습니다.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갖고 있는 미움과 시기심으로 하나됨을 깨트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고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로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들과 이야기 나누시겠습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네, 서로 사랑합시다. 네, 형들은 요셉이 꾼 꿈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죽여 그가 꾼 꿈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자고 합니다. 요셉을 죽여서 그가 말한 꿈의 내용이 현실로 이루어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형들입니다. 그런데 그때 맏형인 르우벤이 이 계획을 중지시킵니다. 그리고 요셉을 구원하려 생명을 해치지 말고 피를 흘리지 말고 손을 대지 말고 구덩이에 던지자고 제안합니다. 그는 요셉을 구출하여 아버지에게로 다시 돌려보내고자 하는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왜 요셉을 구하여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했을까요? 아마 아버지가 요셉을 사랑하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아플까봐 였을까요? 아니면 사랑하는 요셉이 죽는 것을 원치 않아서였을까요? 아니면 얼마 전 빌하와의 불미스러운 행위에 대한 속죄로 아버지의 사랑을 회복하려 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있을 것 같습니다. 동생을 그 구덩이에 던진 것은 형으로서 하면 안 되는 일이었지만 그래도 르우벤 덕분에 당장의 죽음은 면하게 되었습니다.
이 요셉이 도착하자마자 그의 동생의 옷, 곧 채색옷이라고 두 번 강조하는 이 중요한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던집니다. 이 구덩이는 우기 때 빗물을 모았다가 건기에 짐승과 사람이 마실 수 있는 물을 저장한 탱크입니다. 흔히 석회석을 파낸 구덩이나 물이 새지 않도록 안쪽에 석회나 진흙을 바른 구덩이입니다. 작은 것은 2m, 또 큰 것은 8m에 달합니다. 물이 없을 때에는 감옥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물이 마르지 않은 깊은 구덩이는 진흙 수렁으로 인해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곳입니다. 24절에 보면 다행히 구덩이가 비어있고 물이 없다는 것으로 보아 진흙수렁에 허우적대며 당장 죽을 상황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신에 굶주림과 추위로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광야에 있는 구덩이였으니 지나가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 빠져나올 가능성이 매우 희박했을 것입니다. 누군가 요셉을 꺼내주지 않으면 이 구덩이 속에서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고통스럽게 죽어갈 것입니다. 요셉이 나 좀 건져주세요 소리 지르고 있을 때 25절 형들은 아무렇지 않게 음식을 먹으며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양심의 거리낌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내려오고 있는 것을 목격합니다. 유다는 형제들에게 요셉을 죽이느니 차라리 노예로 팔자고 제안합니다. 그는 요셉을 살리고 싶은 생각에서 제안을 한 것인지 아니면 돈 때문에 그런 것인지 확실히 알 수 없으나 우리의 피부치이니 죽이지는 말자고 합니다. 그리고 구덩이에서 요셉을 끌어올려 은 20, 즉 은 20세겔에 팔아 넘깁니다. 함무라비 법정 같은 당시 고대 근동 자료들을 참조하면 요셉은 보통 가격에 팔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바빌론 문헌들에 의하면 주전 2000년대 초 근동 지역의 남자 노예 가격은 은 20세겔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은 20세겔에 애굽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구덩이에 빠진 요셉의 반응이 궁금하여 집중하여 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어떠한 묘사도 나와 있지 않고 후에 42장 21절 요셉이 다시 형들과 마주할 때 요셉이 애걸했다고만 나와 있습니다.
당시 요셉의 상황을 정리하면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는 자녀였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 5일 밤을 새서 100km가 넘는 길을 홀로 걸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을 만나자마자 갑자기 옷이 벗겨지게 되고 구덩이에 던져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죽을 위기에 놓여서 살려달라고, 나 좀 건져달라고 소리를 지르며 울고 불고 애원했을 것입니다. 그동안 형들을 고자질한 것부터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한 것이 결코 좋은 것이 아니었구나 후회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이 요셉은 설마 형들이 나를 해치지 않겠지 하며 마음을 졸이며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형들이 요셉을 건져 올렸을 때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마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곧바로 애굽 사람들에게 끌려가는 상황에 정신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는 부모님도 생각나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무섭고 두려운 충격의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이어서 이제 내 삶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한탄하며 현실을 자각하고 순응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고난 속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세 가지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고난 속에서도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창세 전부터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형들을 통해 구덩이에서 건진 바 되었습니다. 저는 형들이 요셉을 물리적으로 건져 올리긴 했지만 구덩이 속에서 요셉을 건져낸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은 구덩이에 던지기도 하시는 분이시지만 또 구덩이에서 던지시기도 하는 분이시지만 구덩이에서 건져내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또한 그를 애굽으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이 그 구덩이 안에서 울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인도하셨고 애굽으로 한숨을 쉬며 끌려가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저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구덩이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5남매 중 다섯째로 태어났습니다. 주변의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저의 삶의 구덩이는 다른 곳이 아니라 저희 가정이었습니다. 저희 어릴 적부터 부모님께서는 많이 다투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주중 행사처럼 집안이 난리통이 되었습니다. 폭력적인 가정 속에서 어린 저는 매일을 긴장 속에서 또 의기소침하고 내성적인 아이로 자라야 했습니다. 꿈도 없이 하루하루 살아갔습니다. 그런 저에게 항상 소망하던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좀 더 크면 어서 이 집을 떠나야겠다. 아픔 가득한 이 소망 없고 무서운 집에서 내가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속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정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고, 이후에 저를 신학교로 인도하셨고 서울에서 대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광교회를 만나 청년의 시절을 보낼 수 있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제 안에 있던 상처와 아픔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케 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 구덩이 같은 가정 속에 있을 때에는 정말 언제까지 이런 곳에서 살아야 하나, 하나님을 믿고 기도도 하는데 왜 나의 간절한 기도는 들어주지 않을까 하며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때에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꿈과 희망이 없던 제게 꿈과 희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망 가운데 놓여져 있던 저의 삶을 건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전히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요셉은 구덩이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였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떨고 눈물을 흘리며 애원하는 요셉은 하나님의 건지심을 받았습니다. 비록 그 이후 애굽으로 끌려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지만 그마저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그는 보디발의 종으로 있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고 감옥에서 꿈풀이를 하게 되고 또 애굽 왕의 바로의 꿈풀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 나중에 흉년이 들 때 자신의 가족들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요셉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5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자신을 구덩이와 애굽으로 보낸 것이 자신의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삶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고난 가운데 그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나는 것인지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이렇게 나를 어려운 길로 인도하시나 한숨을 내쉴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섭리 안에서 요셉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구덩이 속에 있는 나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대광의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를 통하여 구원의 여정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애굽으로 끌려갔지만 그곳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땅에 흉년이 들 때 자기 가족들을 구원할 사람으로 쓰임 받았습니다. 그는 가족들에게 앞으로 5년은 추수도 못하고 기근이 계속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흉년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먼저 보내셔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섭리로 보살필 계획이셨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서로 마찰도 있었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고 구덩이 속으로 던지며 이스마엘 상인에게 팔아 넘긴 것입니다. 이것들은 가족의 안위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마저 사용하셔서 야곱의 가족을 보존하는 계기로 삼으셨습니다. 2000년 전에 그리스도 예수를 죽게 한 자들 중에서 예수님의 죽음 덕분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자기를 죽이려는 형들이 요셉 덕분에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드러내시길 원합니다. 그 가운데 요셉처럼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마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믿지 않는 가정이 구원받게 될 것이고, 여러분을 통해 교회가 살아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을 통해 삶의 구석구석에서 주의 구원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구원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낯선 애굽 땅에서 살아갈 때 풍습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타국에서 정말 외로웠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보디발과의 사건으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생각할수록 요셉의 애굽 생활이 얼마나 고단했을지 상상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을 생각할 때 오늘 형들이 요셉을 끔찍하게 구덩이에 던지고 애굽에 팔았더라면 요셉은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할까요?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할까요? 아마 배신감에 차서 어떻게 하면 형들을 복수할 수 있을지 칼을 갈 것 같습니다. 아니면 본인의 분에 못 견뎌서 좌절하여 제대로 된 삶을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이후의 삶을 보면 요셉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난 속에서 다 포기하고 하나님을 잊은 채 살아갈 수도 있지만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서 꿈풀이를 할 때에도 하나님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요셉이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말은 직접적으로 등장하지 않지만 아마 추측컨대 고난 속에서 요셉은 하나님을 찾았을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아픔을 하나님께 토로했을 것 같습니다. 자기 안에 마음의 응어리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는 형들을 다시 만날 때 어떠한 분풀이나 억울함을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약 20년의 세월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면서 하나님께서 요셉의 마음을 많이 만져주신 것 같습니다. 그 결정적인 요셉의 말이 창세기 45장 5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창세기 45장 5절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웬만해서는 이런 고백이 잘 나오지 않을 텐데 말이죠. 요셉은 오히려 당황할 형들을 진정시키면서 근심하지 말라고 한탄하지 말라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그의 응어리진 마음도 풀리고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요셉이 구덩이 속에서 애굽 생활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하나님을 놓지 않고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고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삶 가운데 예기치 못한 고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 중에 지금 구덩이 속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구덩이 속에서 건진 바 되셨나요? 아니면 또 다른 광야의 길로 끌려가고 계신가요? 다 다른 상황 가운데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신 것처럼 성도님의 삶 가운데에도 함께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함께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우리가 다치진 않을까, 넘어지진 않을까 살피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제 2021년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새롭게 2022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해가 바뀌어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자리에 언제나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새로운 한 해를 든든하게 세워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로 나아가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